거기에 뽑아낸 타이틀 중에 하나가 이렇게도 뽑아냈더라고요. 술엔 여자 필수, 판사 성매매, 아내 탓도.
그러니까 그 자체가 그러니까 술자리에 여성이 필수라고 하는 게
안경환 법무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가장 지금 말들이 많죠.
네, 난리입니다, 난리.
예. 안경환 후보자에 대한 논란이 뭐예요?
남자란 무엇인가라고 그러니까 안경환 후보자가 쓴 책이 있는데 거기 내용을 일부만 발췌해서 조선일보식으로, 조선일보가 그런 거 잘하지 않습니까? 그 전체 맥락에서 이렇게 몇 개 그 한 줄만 딱 끄집어내 가지고 그 사람 원래 뜻이 이런 거다라고 이제 확대 해석하는 그런 방향으로 해서 성매매를 뭐 긍정적으로 평가한다, 뭐 이런 또 악의적인 보도도 있고요. 그러니까 남자를 너무 뭐 심하게 뭐 비하한다, 뭐 남성 역차별 뭐 이렇게 가고 있는 사람이다, 뭐 이런 비난들도 있고. 근데 이 책을 찬찬히 보면 굉장히 이 좀 비유적인 표현들이 많아서 어떤 뭐든지 어떤 한 글자만 가지고 와도 오해할 만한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남자란 무엇인가에 나오는 276쪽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문제된 법관의 연령이라면 대개 결혼한 지 15년 내지 20년이다. 아내는 한국의 어머니가 대부분 그러하듯이 자녀 교육에 몰입한 나머지 남편의 잠자리의 보살핌에는 관심이 없다. 이런 답답한 사정이 위법과 탈선의 변명이 될 리는 없다. 다만 남자의 성욕이란 때로는 어이없이 악마의 유혹에 굴복한다. 이는 사내의 치명적 약점이다. 이게 이런 식으로 남성들의 그 성매매가 어느 정도 합리적인 선택일 수도 있다라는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경환 후보자의 의도는 그게 아니라 남성이 가지고 있는 취약점, 남성의 그 태생적인 약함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이 생활 속에서 이런 식으로 드러난다고 이야기를 하려고 했던 거지, 그게 뭐 성매매 자체를 합법화시킨다거나 뭐 그게 그럴 수도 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뭐 용서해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는 절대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악의적으로 지금 왜곡 보도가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타이틀 중에 하나가 이렇게도 뽑아냈더라고요. 술엔 여자 필수, 판사 성매매, 아내 탓도.
그러니까 그 자체가 그러니까 술자리에 여성이 필수라고 하는 게 안경환 후보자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뜻이 아니고,
맞습니다.
지금
예.
그러니까 보통 남자들 머릿속에 그런 그 환상이 있다는 거예요.
예.
젊은 여자에 대한 그 환상이라든지 어떤 성에 대한 환상이 이렇게 잘못 각인돼 있어가지고 남자를 굉장히 좀 약하게 만드는데, 그런 불완전한 존재를 중심으로 남성 중심적인 사회 문화가 굉장히 만들어져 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인식하고 바꿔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인데. <laughs>
이분이 법조인이시지만 문학소녀잖아요.
소년.
소년, 죄송합니다.
소년, 예.
문학
어머, 어머.
여성이셨어?
<laughs> 어머 어머 어머. 그러면은 이것을 쓸 때 내가 이렇게 생각한다가 아니고 무조건 그 보면은 이게 큰 틀을 봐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림을 이쁘게 그려주면서 거기에 내가 몰입된 거는 맞아, 이 사람들이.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 기사를 쓸 때 아, 저 사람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를 1대1로 매치한 것 자체가 너무나도 이상한 거죠.
전체 맥락을 읽어보는 게 중요한 건데 그 안경환 후보자가 왜 이렇게 공격을 받을까? 여기 이제 우리가 해석하기 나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만큼 기득권들한테는 불편한 존재인 거라고 봐요.
예, 굉장히 불편한 사람이죠.
예.
무섭죠.
예.
지금 개혁을 하셔야 되는데 다 제자잖아. 서울대 제자들이잖아요.
그러네.
그럼 뭐 할 거야? 자네라고 안 하실 테이지만은 자기들이 알아서 머리 숙이는 문화인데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지금. 그러고 타고 해가지고 너무나도 치명적인 잘못을 했다고 지금 내세워야 되는데 내세울 게 없잖아.
근데 조선일보가 작년에 이 책이 나왔을 때는 엄청 또 칭찬을 했어요.
완전 호평을 썼어요.
눈물도 흘려서는 안 돼. 비장한 말에 짓눌린 남자들이라고 헤드라인을 뽑으면서 이 책이 남자를 굉장히 대변을 잘했다. <laughs> 이 칭찬을 한 페이지 가득 쓴 또 이런 기록이 나왔어요.
예.
방송은 오늘은 뭐 도종환, 김영춘, 김부겸, 김현미 이런 분들의 슈퍼 수요일이라고 부르죠. 막 수요일 날 청문회 하고요. 그 얘기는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만 앞으로 이제 계속 장관 후보자들이 올라오고 이제 청문회를 하게 되는데 지금 딱 특히 자유한국당은 그 중에 한 명은 꼭 떨어뜨릴 거야 하는 그 결의에 불타 있는 상태라서 계속 지금 타겟팅을 하고 있는데요.
예.
지금 안경환 후보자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현재 개혁 대상이라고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 중에 가장 탑에 서 있는 검찰 개혁의 당사자이기 때문에 기득권들이 쉽게 놔줄 리는 없는 것이고요. 책을 썼는데 책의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공격하는 건 난 이렇게 보거든요. 솔직히. 뭐 이게 말고 탁현민 뭐 그 부분도 지금 요즘에 그게 회자되고 있는데 난 이렇게 봐요.
예.
그 사람이 그 역할에 맞느냐가 일단 중요하고요. 일 잘할 수 있는 사람이냐가 중요하고 두 번째 여성관이라든지 이런 거는 나는 그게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특별하게 뭔가를 혐오하거나 비하하거나 이런 기본적인 마인드 갖고 있는 사람이란 모르겠지만 책의 이 모든 표현들을 문제 삼아가지고 방송도 해보면 그런 게 있거든요. 나는 전혀 여성 비하의 목적이 없는데 그 많은 수백 개의 방송들 중에서 여성의 비하적인 아주 관습적인 표현을 하나 썼다고 해서 이 사람이 여성 비하 있는 것처럼 부적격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느낌들 제가 많이 받아보는 입장에서는 디테일 갖고 안경환 후보자는 자기 책을 몇 권 쓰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표현 기억도 안 나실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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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시점에 있어서의 자기의 생각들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보는데
<laughs>
그리고 문학적인 표현은요, 그만큼은 좀 이해를 해야 돼요. 그 문학적인 표현하고 관습적인 거는 또 별개로 봐야 되고, 관습적인 표현 자체를 하는 것, 말을 하는 것조차도 인지가 안 되는 게 문제라는 게 비난을 받는 게 있어서 그건 정말 별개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그리고 이분이 굉장히 존경받는 법학 교수이자 인권위원장이었기도 하고 여성 그 인권, 그 여성 평등 문제에 대해서 이제 기여한 바가 많아서 여성단체에서 상도 수상하셨던 분이에요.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절대 무슨 뭐 여성을 비하한다거나 뭐 역으로 뭐 남성을 뭐 격하시킨다거나 이런 의미, 그 의도가 있는 게 아니고 우리 현실을 그대로 바라보면 있는 그대로 뜯어보면 너무 남성 중심적으로 우리 사회가 만들어져 있다. 그거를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게 이제 이분의 기본 그 주장이시거든요. 맞는 말이잖아요. 그걸 가지고 그 표현 한 줄, 뭐 생명의 샘, 뭐 생명의 샘물? 예, 뭐 그거 자체가 그 사람의 생각 자체인 것처럼 몰고 가는 건 너무 비겁합니다.
음.
아무도 안 도와줬을 때 피우진 지금 보훈처장님을 위해서 헌법재판소에 라 하고 거기에 그 대변을 해주신 분입니다.
음.
인권위원장 하실 때 이명박이 인권위 기능을 되게 축소시켜가지고 그 항의하는 뜻으로 그
음.
그냥 박차고 나오셨어요.
사퇴하셨거든요. 그때 인권위 내부에서 안경환 위원장님을 붙잡기 위해서 거의 농성 비슷한 수준으로 붙잡았었어요.
네.
많이 우시는 분들도 많았고 내부적으로 그 다음 위원장을 못 오도록 하려고 많이 노력했었어요.
행복을 찾아서님의 트윗입니다. 안경환 교수에 대한 여성 시각에 대한 비난에 대해 내가 제시하고 싶은 물음이 있다. 이분, 자기보다 8살 적고 단군 이래 최초 여성 법무장관이었던 강금실 전 장관이 법무장관 시절 사법개혁을 위해 기꺼이 도왔던 분이거든? 이라고 올려주셨습니다.
대단하신 분이네요.
예.
네.
그런 분이니까 낙점 받았겠죠. 지금 문재인 정부의 첫 번째 사업 중에 하나가 검찰개혁이잖아요.
예.
그거를 이제 하실 분, 검찰개혁을 하기 위해서는 검찰이 법무장관을 하면 안 된다. 검찰 출신이. 그런 어떤 확실한 원칙하에 심지어 뭐 판사나 변호사 이런 것도 안 하신 분, 그런 분이 하시는 거예요.
예.
학자시잖아요. 예.
그 조국 민정수석이 그 자리에 올라갈 때부터 좀 어쩌면 예견됐을 수도 있는, 법무부 장관 정도 되면은 그들은 어떻게 해야 하냐면은 우리나라의 사실 대통령급의 거들먹거림과 품위와 권위를 유지하면서 다닐 만한 사람들이에요. 법무부 장관 후보자이신 분이 연세도 지긋해 백팩 메고 걸어다니시는 걸 보면서 야, 진짜 권위주의였구나. 백팩과 양복을 이렇게 연결시키냐면요. 실제로 사회생활에 보면은 양복 입고 백팩 매는 사람들, 한국적 문화는 그렇다고요. 양복은 구김이 가면 안 돼요.
예, 예.
그러니까 백팩을 멜 수가 없어. 그래서 남자들이 불편해도 한쪽에 매는 가방을 주로 드는 이유가 그런 문화 때문인데, 그 나이 드신 분이 백팩을 메고 관련한 사무실로 들어서는 모습 보니까 이분은 정말 일을 열심히 할 것 같다.
예.
일단은 권위주의 없다는 게 백팩 하나가 권위주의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구김살 하나 없는 그 양복 입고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법 하잖아요.
맞습니다.
그 구리거울님이 안경환 교수 연세도 있는데 꼴랑 장관 자리 맡은 거 보면 사법부 개혁하고 말겠다는 의지가 불타오르는 듯. 찾아보니까 안경환 교수가 48년생이시더라고요. 고령화 사회에서도 70은 작은 나이가 아니죠. 그런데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 댓글 다신 분이요. 우리 방송을 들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들으신 분이 댓글 다셨네. 부처가 나오면 왜 가출했냐며 안 된다고 할 것이고, 맹자가 나오면 위장전입이라 안 된다고 할 것이고, <laughs> 예수가 나오면 총각이라 안 된다고 하겠지. 근데요, 이런 건 있어. 우리 너무 그 비분 관계하실 필요는 없는데 제 생각은 그래요. 논란도 없이 막 무사통과 패스 패스 이건 아니라고 봐.
네.
근데 이제 트집 잡는 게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서 화가 날 때가 있는 것이고, 이 정도 됐을 때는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딱 하나 있습니다.
계속 지지를 보내는.
촛불 집회 크게 한번 해야죠. 지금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김상조 후보자를 임명 강행함으로써 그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마치 임명 강행하기를 바랬다는 듯이 이제 노골적으로 딴지를 놓고 있잖아요.
예.
다 싫어. 니들 하는 것 무조건 안 해줄 거야.
예.
추경 이런 거 필요 없어.
예.
이렇게 되고 있단 말이에요.
예.
이즈음에 국민들이 주말에 한번 한 150만 정도 모아드려야 됩니다.
안경환 법무장관 후보자 이 저서에 여성 비하 내용이 담겼다고 해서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안경환 후보자가 인권정책의 최고 전문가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 법조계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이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이죠. 이 민변의 부회장을 맡고 있는 김남근 변호사 연결해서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저 이야기 나누기 전에요. 이 안경환 후보자가 지난해 12월에 저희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잠깐 책 내용을 언급한 게 있는데 잠깐 들어보고 이야기 시작하죠, 변호사님.
예.
법학자께서 남자란 무엇인가라는 책을 쓰셨습니다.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까, 교수님?
아니, 뭐 남자는 <laughs> 법학 얘기가 세상 얘기고 그 세상에 여러 가지 좋은 일과 나쁜 일을 다 하는 사람들이 남자가 많고요.
예.
그 남자의 속성이 뭐고 타고난 속성과 그다음에 사회적인 속성이 뭐냐 이거를 주로 파헤친 건데요.
오호.
나름대로 좀 쉬운 말로 한마디로 말하면 남자의 욕심 중에서 가장 강한 욕심이 권력욕이다.
예. 네. 아, 그렇죠.
예, 권력욕은 결국은 부패로 이어진다.
그렇죠. 아.
그래서 그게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무리를 일으킨다. 그게 바로 남자의 나쁜 점 중에 하나다.
예.
뭐 그런.
네, 뭐 지금 잠깐 들으셨는데요, 변호사님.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바로 이 문제부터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이 저서에 담겨 있는 내용에 여성관의 문제가 있다, 여성 비하의 내용이 담겨 있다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변호사님은 어떻게 보고 계세요?
결국 전체적인 글의 맥락들은 남성들의 그런 속성인 권력욕에 머물지 말고 21세기에 굉장히 새롭게 사회가 변해가는 데 있어서 남성들도 변해가야 된다라는 게 이제 주제고 메시지인데요.
네. 예, 예.
글의 이제 표현 방식에 있어서 굉장히 좀 인문학적이신 스타일의 글을 쓰시는 분이어가지고 뭐 때로는 비꼬기식의 어떤 문제 제기도 하고 하는데 그중에 일부만을 이렇게 발췌해가지고 이게 여성 비하적인 글이다라는 이제 평가들은 좀 올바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전체적인 이제 글의 맥락들을 보고 주제를 보고 이게 여성 비하적인 글인지 그런 것들은 뭐 인사청문회에서 평가해야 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이게 좀 논란이 되고 있는 게 법무부 장관이라면 그 누구보다도 사실은 인권 감수성에 가장 뛰어나야 되는 사람이고 또 인권 정책을 핸들링하는 사람 아니냐. 근데 만에 하나라도 정말로 잘못된 여성관을 갖고 있다면 이건 문제다. 이런 그 문제의식에서 지금 비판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네네.
뭐 안경환 후보가 근데 그 평상시에 보여줬던 것은 뭐 예를 들면 서울 법대에서 여성 교수들을 적극적으로 채용을 한다든가, 그래서 여성단체로서도 이제 그런 여성 인권을 신장시킨 뭐 디딜동 사랑도 받았고, 뭐 국가인권위원장 하면서 무엇보다도 그런 인권 개선, 특히 여성들의 인권들을 개선하기 위한 그런 활동들을 많이 한 분이어가지고 그분의 이제 활동이나 평상시에 발언이나 이런 거하고 비교해 본다면, 또 글의 전체적인 맥락을 본다면 그게 과연 그 여성 비하적인 그런 글이냐에 대해서는 뭐 논란이 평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인권 정책을 그러니까 수립하고 집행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는 인물이다. 이렇게 평가하시는 겁니까? 변호사님?
예, 뭐 그런 뭐 인권 정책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많은 전문성들을 보여주신 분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또 불거진 사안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2014년에 광주일보에 게재했던 칼럼 내용이 또 문제가 되고 있는데 뭐 다운계약서라든지 논문 자기표절이라든지 음주운전 등에서 스스로 자유롭지 않다라는 취지의 글을 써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이 문제는 어떻게 보세요?
그 당시에 아마 그 글을 쓸 때의 시점이 뭐 국무총리로 이제 후보로 나오신 분이 이제 낙마를 하는데 어떤 정책 검증이나 이런 게 되지 않고 주로 그런 개인의 어떤 도덕성 문제나 이런 거 위주로 그 공직자들이 평가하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고자 하는 그런 칼럼이 아니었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결국은 전체적인 그 글의 맥락들도 보게 되게 되면 조금 그 청문회 제도에 있어서 그런 그 개인의 도덕적 자질 이런 일부만을 문제 삼지 말고 전체적으로 정책적인 그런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검증하자.
네네.
뭐 미국에 있어서는 청문회 제도는 정책 검증은 공개적으로 하지만 도덕적인 검증 같은 것들은 이제 뭐 비공개로 하고 종합적으로 이제 평가를 하는 그런 시스템이니까 미국을 유학하셨던 분이어가지고 그런 식의 이제 어떤 그 공직자에 대한 검증 과정을 하자라는 그런 이제 주장을 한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변호사님 이제 그 말씀을 쭉 듣다 보니까 이 법무행정의 최고 책임자로서 업무를 수행하는데 큰 문제는 없다. 이런 판단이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만약 안경환 후보자가 법무장관이 된다고 할 경우에 어떤 문제부터 지금 손을 대고 풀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는 이제 이렇게 검찰개혁 부분들이 이제 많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찰개혁에 대해서도 이제 상당히 많은 역할을 해야 될 것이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예.
특히 이제 그 서울대 법대의 뭐 그 안경환 교수나 뭐 한인섭 교수나 조국 교수 이런 분들이 계속해서 이제 그런 검찰개혁에 대한 굉장히 구체적인 대안들이나 정책들을 주장해 오신 분들인데요.
예.
그런 정책들을 이제 검찰 실무진들과 잘 결합해서 검찰 개혁으로 이어지도록 하는 이제 그런 노력이 필요할 것이라고 봅니다.
네네.
또 하나 더 중요한 부분들은 법무부가 사실 지나치게 이제 검찰 중심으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법무부가 하는 게 검찰을 감독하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 임대차법과 같은 이제 어떤 서민들 관련된 법, 뭐 이자제한법, 채권추심법과 같은 서민금융과 관련된 법, 최근에 이제 뭐 가계부채가 심각하게 문제가 돼서 그런 이제 가계부채에 억눌려 있는 한계 가구들을 이제 빨리 그 경제적으로 회생시키자 하고 있는데 그 경제 회생에 관한 뭐 파산회생법도 사실 법무부가 관장하는 법이거든요.
네. 아. 아, 그렇군요.
근데 실제 법무부가 그런 정책적인 제도적인 거에 대한 개혁 역할들은 하지 못하고 임대차법은 국토부의 의견에만 쫓아간다라든가 뭐 서민금융과 관련된 건 금융위원회에만 쫓아간다라든가 뭐 파산, 회생 이런 얘기 나오더라도 자기 정책들을 못 갖는 그런 한계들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예, 예. 네. 예. 네. 예, 예.
따라서 이제 그런 전문적인 법무 행정들을 육성하는 그런 정책들을 잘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안경환 후보가 평상시에 이렇게 많은 관심과 얘기를 해오던 분들은 아니어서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보강과 비전을 갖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인사청문회에서 좀 다뤄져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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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히려 이제 정책적으로 이제 한번 묻고 그다음에 또 어떤 비전을 갖고 있는지 따질 부분이 상당히 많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예를 들면 뭐 독일의 법무부 장관은 좀 최근에 뭐 임대료 같은 게 많이 오르니까 임대차 정책에 대해서 임대차 정책의 핵심은 주택을 상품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의식주와 같은 임차인의 어떤 인권을 개선하는데 자신은 그 주안점을 둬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라는 어떤 임대차 정책에 대한 뭐 철학 같은 것도 보여주고 그러거든요.
예.
근데 우리나라의 법무부 장관은 굉장히 권위적이고 때로는 뭐 공안적인 뭐 그런 것들에 굉장히 앞장서고 이런 인상들이 강하거든요.
예. 예.
그게 아니라 이런 서민들의 어떤 인생의 문제, 서민들의 생활의 문제, 그런 어떤 제도 개선의 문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법무부가 책임지고 제도 개선을 해나가겠다.
예. <clears throat> 네. 네.
그런 것들을 좀 비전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하, 알겠습니다. 뭐 이왕 변호사님 연결한 김에 법원 개혁 문제 좀 하나 좀 여쭤봐야 될 텐데요. 지금 대법원장 후임자 이제 그 이미 그 추천 검토에 들어간 상태 아니겠습니까?
예.
어떤 인물이 그 차기 대법원장에 대해서 대법원을, 그러니까 법원을 어떤 식으로 끌고 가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무엇보다도 이제 그 법원에 대한 다양성에 대한 요구들이 이제 굉장히 큽니다.
예.
법원은 굉장히 대법관도 뭐 서울법대 출신, 서울법대나 뭐 이렇게 명문대 출신의 그 남성 또 법관들 중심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정책도 상당히 이렇게 획일화돼 있다라는 그런 비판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예.
법원의 인적 구성도 좀 다양화할 필요가 있고 법원에 있어서 그 대법관들이 갖고 있는 전문성도 다양화시켜서 그동안 잘 대법원이 우리 사회의 변화에 잘 대응하지 못하다고 많은 비판을 일고 있는 뭐 경제민주화나 그 공정거래 분야나 노동 분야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전문 그런 분들도 이제 대법관 구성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일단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고요. 자, 고맙습니다, 변호사님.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부회장을 맡고 있는 김남근 변호사였는데요.
있다라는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경환 후보자의 의도는 그게 아니라 남성이 가지고 있는 취약점, 남성의 그 태생적인 약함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이 생활 속에서 이런 식으로 드러난다고 이야기를 하려고 했던 거지. 그게 뭐 성매매 자체를 합법화시킨다거나 뭐 그게 그럴 수도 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뭐 용서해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는 절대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악의적으로 지금 왜곡 보도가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타이틀 중에 하나가 이렇게도 뽑아냈더라고요. 술엔 여자 필수, 판사 성매매, 아내 탓도.
그러니까 그 자체가 그러니까 술자리에 여성이 필수라고 하는 게 안경환 후보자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뜻이 아니고
맞습니다.
지금
예.
그러니까 보통 남자들 머릿속에 그런 그 환상이 있다는 거예요.
예.
젊은 여자에 대한 그 환상이라든지 어떤 성에 대한 환상이 이렇게 잘못 각인돼 있어가지고 남자를 굉장히 좀 약하게 만드는데 그런 불완전한 존재를 중심으로 남성 중심적인 사회 문화가 굉장히 만들어져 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인식하고 바꿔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인데. <laughs>
이분이 법조인이시지만 문학소녀잖아요.
소년.
소년, 죄송합니다.
소년, 예.
문학.
어머, 어머.
<laughs>
여성이셨어?
어머, 어머, 어머. 그러면은 이것을 쓸 때 내가 이렇게 생각한다가 아니고 무조건 그 보면은 이게 큰 틀을 봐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림을 이쁘게 그려주면서 거기에 내가 몰입된 거는 맞아, 이 사람들이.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 기사를 쓸 때, 아, 저 사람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를 1대1로 매치한 것 자체가 너무나도 이상한 거죠.
전체 맥락을 읽어보는 게 중요한 건데, 그 안경환 후보자가 왜 이렇게 공격을 받을까? 여기 이제 우리가 해석하기 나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만큼 기득권들한테는 불편한 존재인 거라고 봐요.
예, 굉장히 불편한 사람이죠.
예.
무섭죠.
예.
지금 개혁을 하셔야 되는데 다 제자잖아. 서울대 제자들이잖아요.
그러네, 그러네.
그럼 뭐 할 거야? 자네라고 안 하실 테이지만은 자기들이 알아서 머리 숙이는 문화인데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지금. 그렇다고 해가지고 너무나도 치명적인 잘못을 했다고 지금 내세워야 되는데 내세울 게 없잖아.
근데 조선일보가 작년에 이 책이 나왔을 때는 엄청 또 칭찬을 했어요.
완전 호평을 썼어요.
눈물도 흘려서는 안 돼. 비장한 말에 짓눌린 남자들이라고 헤드라인을 뽑으면서 이 책이 남자를 굉장히 대변을 잘했다. <laughs> 이 칭찬을 한 페이지 가득 쓴 또 이런 기록이 나왔어요.
예.
방송은 오늘은 뭐 도종환, 김영춘, 김부겸, 김현미 이런 분들의 슈퍼 수요일이라고 부르죠. 막 수요일 날 청문회 하고요. 그 얘기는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만 앞으로 이제 계속 장관 후보자들이 올라오고 이제 청문회를 하게 되는데 지금 딱 특히 자유한국당은 그 중에 한 명은 꼭 떨어뜨릴 거야 하는 그 결의에 불타 있는 상태라서 계속 지금 타겟팅을 하고 있는데요.
예.
지금 안경환 후보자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현재 개혁 대상이라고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 중에 가장 탑에 서 있는 검찰 개혁의 당사자이기 때문에 기득권들이 쉽게 놔줄 리는 없는 것이고요. 책을 썼는데 책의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공격하는 건 난 이렇게 보거든요, 솔직히. 뭐 이게 말고 탁현민 뭐 그 부분도 지금 요즘에 그게 회자되고 있는데 난 이렇게 봐요.
예.
그 사람이 그 역할에 맞느냐가 일단 중요하고요. 일 잘할 수 있는 사람이냐가 중요하고, 두 번째 여성관이라든지 이런 거는 나는 그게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특별하게 뭔가를 혐오하거나 비하하거나 이런 기본적인 마인드 갖고 있는 사람이란 모르겠지만 책의 이 모든 표현들을 먼저
거기에 뽑아낸 타이틀 중에 하나가 이렇게도 뽑아냈더라고요. 술엔 여자 필수, 판사 성매매, 아내 탓도.
그러니까 그 자체가, 그러니까 술자리에 여성이 필수라고 하는 게
안경환 법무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가장 지금 말들이 많죠.
예, 난리입니다, 난리 막.
예. 안경환 후보자에 대한 논란이 뭐예요?
남자란 무엇인가라고 그러니까 안경환 후보자가 쓴 책이 있는데 거기 내용을 일부만 발췌해서 조선일보식으로, 조선일보가 그런 거 잘하지 않습니까?
음.
그 전체 맥락에서 이렇게 몇 개 그 한 줄만 딱 끄집어내 가지고 그 사람 원래 뜻이 이런 거다라고 이제 확대 해석하는 그런 방향으로 해서 성매매를 뭐 긍정적으로 평가한다, 뭐 이런 또 악의적인 보도도 있고요. 그러니까 남자를 너무 뭐 심하게 뭐 비하한다, 뭐 남성 역차별 뭐 이렇게 가고 있는 사람이다, 뭐 이런 비난들도 있고.
음.
근데 이 책을 찬찬히 보면 굉장히 이 좀 비유적인 표현들이 많아서 어떤 뭐든지 어떤 한 글자만 가지고 와도 오해할 만한 게 너무 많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남자란 무엇인가에 나오는 276쪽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음.
문제된 법관의 연령이라면 대개 결혼한 지 15년 내지 20년이다. 아내는 한국의 어머니가 대부분 그러하듯이 자녀 교육에 몰입한 나머지 남편의 잠자리의 보살핌에는 관심이 없다.
음.
이런 답답한 사정이 위법과 탈선의 변명이 될 리는 없다. 다만 남자의 성욕이란 때로는 의의 없이 악마의 유혹에 굴복한다. 이는 사내의 치명적 약점이다. 이게 이런 식으로 남성들의 그 성매매가 어느 정도 합리적인 선택일 수도 해가지고 그 항의하는 뜻으로 그
음.
그냥 박차고 나오셨어요.
사퇴하셨거든요. 그때 인권위 내부에서 안경환 위원장님을 붙잡기 위해서 거의 농성 비슷한 수준으로 붙잡았었어요.
네.
많이 우시는 분들도 많았고 내부적으로 그 다음 위원장을 못 오도록 하려고 많이 노력했었어요.
행복을 찾아서님의 트윗입니다. 안경환 교수에 대한 여성 시각에 대한 비난에 대해 내가 제시하고 싶은 물음이 있다. 이분 자기보다 8살 적고 단군 이래 최초 여성 법무장관이었던 강금실 전 장관이 법무장관 시절 사법개혁을 위해 기꺼이 도왔던 분이거든? 이라고 올려주셨습니다.
대단하신 분이네요.
예.
네.
그런 분이니까 낙점 받았겠죠. 지금 문재인 정부의 첫 번째 사업 중에 하나가 검찰개혁이잖아요.
예.
그거를 이제 하실 분, 검찰개혁을 하기 위해서는 검찰이 법무장관을 하면 안 된다. 검찰 출신이. 그런 어떤 확실한 원칙하에 심지어 뭐 판사나 변호사 이런 것도 안 하신 분.
예.
그런 분이 하시는 거예요.
학자시잖아요. 예.
그 조국 민정수석이 그 자리에 올라갈 때부터 좀 어쩌면 예견됐을 수도 있는, 법무부 장관 정도 되면은 그들은 어떻게 해야 하냐면은 우리나라의 사실 대통령급의 거들먹거림과 품위와 권위를 유지하면서 다닐 만한 사람들이에요. 법무부 장관 후보자이신 분이 연세도 지긋해 백팩 메고 걸어다니시는 걸 보면서 야 진짜 권위주의였구나. 백팩과 양복을 이렇게 연결시키냐면요. 실제로 사회생활에 보면은 양복 입고 백팩 매는 사람들, 한국적 문화는 그렇다고요. 양복은 구김이 가면 안 돼요.
예, 예.
그러니까 백팩을 멜 수가 없어. 그래서 남자들이 불편해도 한쪽에 매는 가방을 주로 드는 이유가 그런 문화 때문인데, 그 나이 드신 분이 백팩을 메고 관련한 사무실로 들어서는 모습 보니까 이분은 정말 일을 열심히 할 것 같다.
예.
일단은 권위주의 삼아가지고 방송도 해보면 그런 게 있거든요. 나는 전혀 여성 비하의 목적이 없는데 그 많은 수백 개의 방송들 중에서 여성의 비하적인 아주 관습적인 표현을 하나 썼다고 해서 이 사람이 여성 비하 있는 것처럼 부적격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느낌들 제가 많이 받아보는 입장에서는 디테일 갖고 안경환 후보자는 자기 책을 몇 권 쓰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표현 기억도 안 나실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 시점에 있어서의 자기의 생각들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보는데,
<laughs>
그리고 문학적인 표현은요, 그만큼은 좀 이해를 해야 돼요. 그 문학적인 표현하고 관습적인 거는 또 별개로 봐야 되고, 관습적인 표현 자체를 하는 것, 말을 하는 것조차도 인지가 안 되는 게 문제라는 게 비난을 받는 게 있어서 그건 정말 별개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그리고 이분이 굉장히 존경받는 법학 교수이자 인권위원장이었기도 하고, 여성 그 인권, 그 여성 평등 문제에 대해서 이제 기여한 바가 많아서 여성단체에서 상도 수상하셨던 분이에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무슨 뭐 여성을 비하한다거나 뭐 역으로 뭐 남성을 뭐 격하시킨다거나 이런 의미, 그 의도가 있는 게 아니고, 우리 현실을 그대로 바라보면, 있는 그대로 뜯어보면 너무 남성 중심적으로 우리 사회가 만들어져 있다. 그거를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게 이제 이분의 기본 그 주장이시거든요. 맞는 말이잖아요. 그걸 가지고 그 표현 한 줄, 뭐 생명의 샘, 뭐 생명의 샘물?
예, 뭐 그거 자체가 그 사람의 생각 자체인 것처럼 몰고 가는 거는 너무 비겁합니다.
아무도 안 도와줬을 때 피우진 지금 보훈처장님을 위해서 헌법재판소에 라 하고 거기에 그 대변을 해주신 분입니다.
인권위원장 하실 때 이명박이 인권위 기능을 되게 축소시켜.